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입니다. 자주 업로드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굉장히 바빠가지고 지금 정신을 차릴 수가 없네요. 이번 주 들어서 테슬라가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자동차 회사들에게는 여러 가지 지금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트럼프의 자동차에 대한 관세가 25% 부과됨으로써 자동차 회사에게는 굉장히 큰 부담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테슬라가 그래도 지난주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지금 270불 이상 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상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말대로 테슬라 역시 지금 관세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많이 지금 어려운 중에 있지만 중국에서도 자율주행을 중단하게 되고 등등 여러 가지 악재들이 테슬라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가들에게 지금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럴 때는 시장을 더 면밀하게 살피면서 현명한 투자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야간 자율주행하면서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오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하이웨이에서나 출구를 빠져나오는 거, 주행 모든 것들이 그래도 제 마음에 상당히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만큼 잘 처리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거의 집에 다 와서 건널목, 진짜 기차 건널목 앞에서 또 한 번의 FSD가 문제가 야기됐습니다. 이 문제가 뭐였냐면 실질적으로 잘 달리다가 건널목 앞에서 정지해버리고 더 이상 운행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왜 테슬라가 이렇게 기차 건널목 앞에서만 이렇게 쫄아 있는가? 그리고 기차 건널목을 보면 왜 이렇게 두려워하는지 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미 수정했어도 100번, 1000번 했어야 될 상황인데 이게 아직도 기차 건널목만 보면 두려워지는 무슨 존재가 있는지 지금 테슬라가 지금 상당히 난처한 처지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서서히 한번 보시죠. 지금 잘 달려옵니다. 잘 달려오다가 지금 기차 건널목을 앞두고 이렇게 서버렸죠.
제가 일부러 지금 안 밟고 있는 것입니다. 평상시 같았으면 제가 약간 밟아줄 텐데 제가 일부러 어떤 현상이 진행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그대로 놔둔 상태입니다. 네, 보세요. 이제 제가 밟고 진행했습니다. 이것처럼 지금 테슬라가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이 지난번에서도 기차 건널목 이 차단기를 인식 못하고 앞으로 진행하는 것을 제가 급하게 개입했던 적이 있고, 또 기차 건널목을 건널 때는 어떨 때는 잘하고 평상시 잘해요. 잘하다가 또 오늘 이렇게 기차 건널목 앞에서 정지해 버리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것은 실질적으로 우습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엄밀하게 생각한다면 지금 이건 굉장히 큰 일입니다. 건널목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하고 난해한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코스를 아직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자유자재로 운전 못한다는 것은 FSD의 큰 문제죠. 이제는 테슬라 측에서 이런 건널목이라든지 기찻길에 대한 인식을 빨리 해결해야만이 더 이상 불안하지 않고 FSD를 더 완벽하게 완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